자, 그럼 응용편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언제 불기둥을 쓰라는 거야? 도대체 어느 타이밍에 불기둥을 쓰라는 거야? 불기둥 쓰는 방법 응용편입니다. 도발이 있다. 그럼 도발을 내주십니다. 내주면 됩니다. 도발을 내줍니다. 얼리는 게 있다. 그럼 얼려주시면 됩니다. 얼려주시면서 이 상황에서는 오히려 이걸 공격해주는 판단, 어, 좋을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린 그러면 불기둥을 못 쓰지 않습니까? 그냥 불기둥 쓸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냥 얼리지 마시고 없다고 가정했을 때, 어, 이거 까면 나오는데 <laughs> 어, 우선 이런 식으로 그냥 명치 한번 치겠습니다. 명치 한번 치시고 영능을 이런 쪽에다 치시면 안 됩니다. 간혹 가서 여기다 명, 영, 영능 쳐가지고 다음 턴에 불기둥 노려야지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상대가 속지 않습니까? 아, 저, 저 친구 불기둥 있네? 아, 안 내야겠다, 카드. 당연히 이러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명치 쪽으로 날려주셔서 아, 나 불기둥 없어 라는 판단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상대가 어? 얘 불기둥 없나? 불기둥 없나 보다 하고 이렇게 카드를 막 내게 됩니다. 이런 판단이 나오게 해야 됩니다. 상대로 하여금. 여기서 되겠죠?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지금 불기둥을 쓴다? 좋습니다. 지금 불, 주기둥 쓰는, 불기둥 쓰는 거 좋습니다. 근데 오히려 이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눈보라. 우리에겐 눈보라가 있습니다. 눈보라를 통해서 다음 턴에 불기둥을 로 데미지를 준다면 더 효과적으로 데미지를 줄 수 있지, 않, 있지 않습니까? 그 상황을 만들어 볼, 또, 볼 법도 합니다. 여기서는 불기둥 쓰겠습니다. 이거 까면은 나옵니다. 고대 양조사가. 근데 원래 까는 게 맞는데 그냥 이건 명치로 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판단해 주신다면 상대가 어, 더 하수인을 낼 수밖에 없습니다. 아, 얘가 가지고 있던 게 그런 게 아니었나? 라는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주시는 판단도 있다는 거. 항상 이런, 이런 판단에서, 이, 이 상황에서는 그냥 까겠, 까놓고 그냥 회오리 한번 써주시고 다시 하나 먹어주시고 한번 명치 이렇게 치시고 이러면서 상대로 하여금 더 많은 카드를 내서 더 많이 소진하도록, 카드를 더 많이 소진하도록 해주신, 해주시는 판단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렇게 한다면 상대는 카드를 몽땅 잃어버리는 격이 되지 않습니까? 이러면 게임을 이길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불기둥 사용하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